지난 30일 용인경전철 에버라인의 탑승객이 3만 548명을 기록했습니다. 지난 2013년 4월 개통 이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. 개통 초기 하루 1만 명 이하였던 것이 지난해 9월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제 시행을 기점으로 한 달 만에 승객 2만 명을 넘어서는 등 연일 증가세가 두드러졌고 이후 6개월 만에 하루 1만 명이 더 늘었습니다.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제 적용과 함께 단체 승객 유치나 경전철 역사와 인근 대학 간 셔틀버스 운행 등 용인시의 지속적인 경전철 이용 활성화 노력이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경전철에 대해 부정적이었던 시민들의 인식이 긍정적으로 개선된 것도 한 요인으로 분석됩니다. 시는 시민 편의를 위해 승객이 몰리는 출퇴근 시간에는 차량 투입을 늘리고 있습니다. 화창한 봄 날씨가 이어지면서 에버랜드 등지를 찾는 나들이 승객이 늘고 있어 경전철 이용객들의 불편은 줄이고 편의를 높이기 위해 용인시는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.